안녕하세요. 우리는 유수이입니다. 오늘 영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전 영상에서는 launchpad에 대해 알아보고 좋은 launchpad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launchpad 투자의 가능성과 위험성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launchpad에 참여 시 매력적인 잠재력을 살펴보겠습니다. 잠재력으로 높은 수익, launchpad에 투자하면 단기간에 상당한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유망한 프로젝트에 대해 연결. Launchpad는 미래에 상당한 가치를 창출하는 유망한 블록체인 프로젝트에 연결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혜택 및 보상. Launchpad에서 토큰을 소유하면 특별한 혜택과 보상이 제공됩니다. 그러나 위험은 피할 수 없습니다. 시장 위험. 시장 변동성은 launchpad 암호화폐에 투자 시 상당한 손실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 위험. 일부 프로젝트에서는 기술, 관리 또는 보안 문제가 발생하여 자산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경쟁 및 투명성 부족. 치열한 경쟁과 정보의 투명성 부족으로 인해 투자하기 전에 자체 조사 및 위험 평가를 수행해야 합니다. Launchpad에 참여 시 성공하기 위해서는 철저한 조사와 위험 평가, 프로젝트와 기술에 대한 명확한 이해, 시장 동향에 대한 정보 파악, 손실 가능한 금액만 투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Launchpad에 대해 궁금한 질문사항이 있으시다면 영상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시고 다음 영상에 답변해드리겠습니다.